이번 시간에는 우리 상태 다이어그램에 대해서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상태 다이어그램이라는 거는 객체들 사이에서 발생하는 그런 이벤트, 이벤트에 의해서 그 객체들의 상태가 어떻게 변화되는지 그걸 이제 그림으로 표현한 걸 보고 우리가 상태 다이어그램이라 그래요. 그래서 이 상태 다이어그램은 객체들이 뭐에 의해서 객체들의 상태가 바뀐다? 이벤트에 의해서. 이벤트에 의해서 객체들의 상태가 바뀌는 거, 그걸 이제 그림으로 표현한 거예요. 그래서 객체의 상태라는 거는 객체가 갖고 있는 그 속성의 값, 속성의 값이 이제 바뀌는 거, 그걸 이제 의미하는 거고요. 얘는 이제 특정 객체가 어떤 이벤트에 의해서 상태 변환 과정이 어떻게 진행이 되는지 그걸 이제 확인하는데 우리가 주로 사용을 합니다. 그래서 시스템에서 상태 변환 이벤트를 확인할 필요가 있는 그 객체만을 대상으로 해서 우리가 그림을 그리는 거예요. 전부 다 그리는 게 아니라 상태 변환 이벤트를 확인할 필요가 있는, 확인할 필요가 있는 그 객체만을 대상으로 해서 그림 그려주면 됩니다. 자, 일단은 우리 구성 요소부터 좀 살펴볼게요. 자, 우리 구성 요소에 보게 되면 지금처럼 상태하고 지금처럼 표현 방법이 이렇게요. 결제 준비하고 결제 준비라는 요 상태다. 얘는 이제 말 그대로 상태를 표현한 거고요. 얘는 이제 시작 상태, 얘는 이제 종료 상태요. 시작과 이제 종료를 표현한 거고요. 그 다음에 상태 전환, 상태 전환은 이렇게 이제 화살표 모양으로 상태 사이에 이제 흐름 변화를 표현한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이벤트요. 어떤 일이 일어났냐? 그때 이제 결제 정보 입력이라는 요 이벤트가 일어났다라고 해서 이렇게 이제 글씨를 써주면 돼요. 그래서 상태에 이제 변화를 주는 그 현상, 어떤 현상이 발생했는지 그걸 적는 거. 이런 이벤트에는 우리 조건도 있고요. 외부 신호도 있고 시간의 흐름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프레임이라는 거는 상태 다이어그램의 그 범위, 그 범위를 표현하기 위해서 지금처럼 이런 형태로 이제 표현을 해요. 우리가 동영상을 보는 그 플레이어도 생각해 보세요. 맨 처음에 그냥 뭐 곰플레이어가 있어요. 곰플레이어를 더블 클릭했습니다. 그러면 지금 현재 동영상이 돌아가요? 안 돌아가? 안 돌아가죠. 그냥 곰플레이어만 연 거예요. 그럼 준비 상태로 있겠죠. 그랬다가 이제 사용자가 특정 동영상을 끌어다가 이제 곰플레이어 위에 갖다 놓거나 아니면 특정 동영상을 더블 클릭을 했어요. 더블 클릭하게 되면 이제 동영상이 플레이가 되겠죠. 플레이가 될 거예요. 그랬다가 이제 사용자가, 사용자가 만약에 일시정지라는 그 버튼을 클릭을 했습니다. 그럼 대기 상태가 되겠죠. 그래서 그렇게 이제 외부에서 어떤 특정 신호가 들어오거나 아니면 특정 조건에 만족했을 때 아니면은 시간의 흐름에 따라서 그 해당 객체들이 어떻게 변화가 되는지 그걸 이제 표현한 거예요. 자, 그럼 이제 상태 다이어그램 좀 보자고요.
지금 여기 보니까 이제 프레임이 이렇게 나왔죠. 여기 보니까 이제 상품 결제라고 그렇게 제목이 써져 있어요. 그래서 이 상품 결제라는 그 객체에 대해서 상태 변화를 표현한 거예요. 자, 지금 여기가 이제 시작하는 거고 여기가 이제 종료되는 거죠. 자, 예를 들어서 우리가 쇼핑몰에 들어가서 이제 물건을 선택을 했어요. 선택을 하고 나서 우리가 결제 버튼을 누르게 되면 어떻게 돼요? 결제화면 창이 뜨죠, 화면에. 그게 이제 결제 준비. 그리고 나면 이제 그 창에다가 사용자들이 막 입력을 할 거예요. 입력을 하게 되면 이제 결제 대기가 되겠죠. 입력을 하고 나서 이제 결제 버튼을 땅 하고 누르게 되면 결제 대기 상태에서 이제 각각 카드 회사로 카드 번호하고 생년월일하고 비밀번호하고 전부 다 이제 데이터를 쭉쭉 보내겠죠. 보내면 그 카드 번호하고 생년월일하고 비밀번호가 맞나 안 맞나 확인할 때까지, 확인해서 대답이 올 때까지 뭘 하고 있어요? 대기를 하고 있겠죠. 그랬다가 이제 결제 정보가 일치한다. 그랬을 때 이제 결제 완료, 결제 완료가 되고 종료가 될 거예요. 만약에 결제 정보가 불일치한대요. 불일치한다 그러면 이제 결제 실패, 그 상태로 이제 변환이 될 거고요. 그 상태에서 이제 결제를 다시 시도하게 되면 결제 준비부터 다시 가는 거죠. 요런 게 이제 상태 다이어그램이에요. 그래서 해당 객체의 상태가 어떻게 어떻게 변하는지, 어떤 이벤트가 발생했을 때 어떻게 바뀐다, 어떤 이벤트가 발생했을 때 어떻게 바뀐다, 그거를 이제 그림으로 이렇게 그려놓은 게 상태 다이어그램이요. 그래서 얘는 객체들 사이에 발생하는 그 이벤트, 이벤트에 의해서 객체들의 이제 상태가 바뀌는데 그거를 이제 그림으로 그려놓은 게 상태 다이어그램이다. 얘는 이제 특정 객체가 어떤 이벤트, 특정 이벤트에 의해서 상태가 변환되는 그 과정을 확인하는데 사용이 되더라. 얘는 모든 객체에 대해서 다 하는 게 아니죠. 시스템에서 이제 상태 변환 이벤트를 확인할 필요가 있는 그 객체만 대상으로 해서 우리가 그려주는 거예요. 상태 다이어그램이 뭔지 그 개념 잘 파악하시고요. 각 요소가 이제 다이어그램에서 어떻게 표현되는지 그것만 잘 보고 지나가시기 바랍니다. 이번 시간에는 우리 상태 다이어그램 문제를 같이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유엠엘 다이어그램 중에서 다음과 같은 특징을 갖는 그런 다이어그램이 뭔지 써라, 그렇게 나왔습니다. 자, 이게 특징에 보니까 객체들 그 사이에 발생하는 그런 이벤트, 이벤트에 의한 객체들의 상태 변화를 그림으로 이제 표현한 거래요. 어떤 이벤트에 의해서 객체 자신이 속한 그 클래스의 상태 변화나 객체가 다른 객체와 이제 상호작용하는 그 과정에서 상태 변화를 이제 표현한대요. 이런 다이어그램을 보고 우리가 이제 상태 다이어그램 그렇게 이제 부르는 거죠. 그래서 우리 다이어그램, 다이어그램 그럼 다이어그램이 종류가 되게 많죠. 정적 모델링에서 사용되는 그런 구조적 다이어그램의 총 종류가 여섯 가지가 있고요. 동적 모델링에서 사용하는 그런 행위 다이어그램, 거기에는 종류가 총 일곱 가지가 있습니다. 각각 다이어그램마다 어떤 특징을 가지고 있는지 정확하게 구분할 수 있게 여러분들이 꼭 기억하고 계셔야 돼요.